안녕하세요. 정신과 말해주는 남자 정신과 의사 김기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페인 우울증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카페인 우울증이란 카카오스토리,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의 앞글자 카페인과 우울증의 합성어입니다. 카페인 우울증은 정신과에서 쓰이는 정식 진단은 아니지만 청소년 및 성인 환자분들 중에 카페인 우울 증상을 호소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본래 SNS는 자기 표현 또는 타인과의 소통을 목적으로 만들어졌으나 한편으로는 자신의 우울함과 행복함을 과시하는 수단으로 일부 변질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변질은 우울함을 유발하는 부작용을 낳게 되었지요. 특히 우리나라처럼 타인에 대한 관심이 크고 유행에 민감한 나라의 경우 이 부작용으로 인한 피해가 꽤나 큰 편이에요. SNS를 많이 하다가 보면 알게 모르게 행복의 기준이 자신이 이용하는 SNS가 되기 때문이에요. 사례를 하나 들어볼까요? 갓 돌이 지난 자녀를 키우는 워킹맘 김모 씨는 요즘 공허감, 우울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몇 개월 전 인스타그램을 하는 친구의 권유로 인스타그램을 개설해서 사진을 올리며 주변 사람들과 교류를 시작했고, 처음에는 개인 사진을 올리며 주변의 긍정적인 반응에 즐겁고 다른 사람의 일상을 관찰한다는 재미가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인스타그램을 보면 일은 물론 육아도 척척이며 자기관리도 완벽해 보이는 엄마들이 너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김모 씨는 육아, 일, 살림 등 모든 것이 버겁고 힘들기만 한데 SNS 속 엄마들은 마치 딴 세상에 사는 것처럼 보였죠. 만들어진 인증샷에 부러움을 느끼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이 되지만 이상하게 인스타그램을 보면 볼수록 자신을 뺀 모두가 행복하고 풍족해 보여 한편으로는 초라함을 느끼고 침울해집니다. 이를 보상하고자 그럴듯한 사진을 찍기 위해 한동안 노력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 자신은 무언가 부족하고 행복하지 못하다는 생각이 계속 들며 우울합니다. 만약 이 사례가 자신의 현재 상황 같거나 이와 비슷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께서는 이 영상을 차분하게 끝까지 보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카페인 우울증의 전반을 이해하고 카페인 우울증을 극복하는 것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SNS는 우울증과 실질적 상관관계가 있음이 여러 연구에서 확인되었어요. 미국 아칸소대, 오리건 주립대, 앨라배마대 연합연구팀은 18에서 30세 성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6개월 추적 관찰하여 다음과 같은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SNS 사용 시간이 300분 이상인 경우 26.9%에서 우울증 증상이 나타났고, SNS 사용 시간이 196에서 300분인 경우 32.3%에서 우울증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오스트리아 인스부르크 대학 연구팀은 300명의 참가자를 대상으로 관찰한 결과 페이스북을 오래 하면 우울해지며 우울감뿐만 아니라 외로움과 질투 등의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SNS 중단은 행복감을 높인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렇듯 SNS는 우울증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음이 여러 연구에서 밝혀졌는데, SNS에 중독되면 우울증이 올 수도 있지만 우울증에 걸리면 더 SNS에 몰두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카페인 우울증을 진단하는 법을 알아볼까요? 카페인 우울증이 의심되는 분들은 다음 10가지 항목에 대해 스스로 체크해보세요. 1. SNS에 접속하지 않으면 불안하다. 2. 가족, 친구와 있을 때에도 수시로 확인한다. 3. 접속시간 줄이기에 실패한다. 4. 비싼 음식을 먹을 때 사진을 올리고 싶고 사진을 찍기 전에 누가 먹으면 짜증이 난다. 5. SNS 글에 답글이 없으면 초조해진다. 6. 좋아요 수가 적으면 우울하다. 7. 다른 사람의 글, 사진을 보고 잠을 못 잔 적이 많다. 8. 예쁘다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 셀카를 하루 한 번 이상 찍는다. 9. 모르는 맛집 명소가 뜨면 뒤처지는 느낌이다. 10. 음식점, 여행지 사진을 보고 일부러 찾아간 적이 있다. 총 10가지 항목에 대해 0에서 3개는 정상이며 4개에서 6개는 경미한 카페인 우울증 증상을 의심할 수 있고 7개 이상인 경우에 심한 카페인 우울증 의심 증상으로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카페인 우울증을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다음의 방법을 시도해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1. 출퇴근길에 SNS 하지 않기. 출퇴근길에 SNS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시간에 SNS보다는 일반적인 인터넷 사용 또는 독서를 하는 것입니다. 2. SNS 휴일 만들기. 1번과 마찬가지로 SNS를 하지 않는 날을 정해서 이날에는 SNS를 의도적으로 피하는 것이에요. 3. 리플 댓글에 무관심해지기. SNS를 사용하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올린 게시물을 본 지인 및 다른 사람들이 좋은 반응을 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올린 게시물에 좋아요 혹은 댓글이 적으면 우울하거나 초조해지는데 좋아요 및 댓글 확인을 하지 않는 것이에요. 타인의 반응에 의식적으로 무관심해지는 것입니다.
SNS를 하다 보면 어느새 타인의 좋은 반응을 얻기 위해 게시물을 올리게 되는데 타인의 반응을 기대하지 않으면 SNS로 생기는 불안 및 우울도 감소하게 됩니다. 4. 밤보다는 낮에 SNS 하기. SNS를 사용하는 시간대를 수면에 영향을 덜 주는 낮 시간에 하는 것이에요. 늦은 밤에 SNS를 보면 수면을 방해하고 우울한 감정이 증폭될 수 있습니다. 5. SNS를 대체하는 활동하기. SNS라는 온라인 활동에서 벗어나서 동호회 모임의 오프라인 활동 혹은 운동, 독서 등의 취미생활을 하면 SNS에 중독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SNS를 너무 오래 하다 보면 행복의 기준이 SNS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프라인 생활을 같이 하는 것이 균형 잡힌 행복의 기준을 유지하는 데 꼭 필요합니다. 더불어 윤대현 교수님은 우울할 때 도움이 되는 4가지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1. 명상하기. 2. 운동하기. 3. 실제적인 사회적 관계 맺기. 4. 삶의 목적 만들기. SNS의 순기능은 언제든 편리하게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주고 교류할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온라인을 통해 타인의 삶을 보며 자신의 삶을 초라하고 불행하게 느끼며 우울해하거나 타인의 공감 및 반응에 집착하는 것은 매우 위험해요. SNS 게시물은 어떤 사람의 행복하고 즐거운 한 순간인 것이지 그 사람의 삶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해요. SNS에는 주로 자신들이 겪은 즐겁고 좋았던 일을 올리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게시물은 그 사람의 특별한 한 순간이지 그 행복이 전체 일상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해요. SNS에 올라온 게시물은 단편일 뿐이며 삶 또는 행복의 기준은 실제 일상생활의 기준을 두어야 함을 명심하세요. 다른 사람의 SNS를 보며 우울해지는 경우도 카페인 우울증의 문제이지만 그럴듯한 게시물을 올리기 위해 강박적으로 좋아 보이는 사진을 찍는 것도 문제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페인 우울증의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 정말 감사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봐요.